고.
고.
체인지를 하나 킵니다. 아, 살, 살랐네. 알겠습니다. 오, 뭐 할까? 리? 뭐 하노?
뭐 할까, 근데.
뭐 하겠네.
빨개냐고.
잘 따이는데?
아, 또 까짝까짝거리네. 오케이, 민첩, 씨발, 그렇지, 저기.
아, 오바, 씨.
오빠는 니들 민첩 받아놨고요. 민첩이 힘 받았나? 아우, 역겨. 먹어야 된다.
죽어, 죽어! 아, 씨발, 다 먹었네. 돌 까기 전에 끝낸다.
꿈 존나 시원하다, 진짜. 와, 씨!
나이스!
좆됐다!
나이스. 이만원 삭제.
아, 오늘 좆되네. 아, 또 시작이야, 이 미친 새끼.
아와!
오빠는 씨발, 지금 좆되네. 도사지당했는데, 공 먹고, 씨발.
<laughs> 나이스. 돈 삭제, 달달이.
아, 조카운 소리 하네, 또, 씨발, 장난 노네.
어나, 어나, 일로, 어나, 일로, 어나. 달다.
아,
어디라 가나, 어디라고, 씨. 뭐야?
빨개냐고, 씨발, 거.
오고.
어디라고, 어디, 어디라고.
더? 아, 오바!
그렇지, 씨발, 돈 사사 돌아와야지.
돌까?
아, 좆됐다, 근데, 아! 아, 좆됐네?
아, 뭐하노?
아, 뭐하기는, 씨발, 그래, 바로 더블 썼으면서, 씨발, 뭘, 뭐예요, 미친. 아, 좆됐다. 잠시만, 사살.
가자.
이 새끼 좆됐네?
아, 캐릭 바뀌는데, 나?
잠깐만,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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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이네, 이 미친 새끼. 아, 키보드 맞았, 키보드 맞았다고, 키보드 맞았다고, 씨발, 뭐라다가.
하하! 키보드 빠지게 왜.
알기 빠짐, 잠시만. 어우, 이 새끼 또 장난 노네. 오, 좆되네, 와. 고.
어.
아, 좆같다, 씨발.
가자, 가자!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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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와, 역겹네, 슬슬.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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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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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아, 톡톡톡톡으로 가네. 아!
아, 씨발.
나이스. 돈 삭제 계속 당해, 계속 당해.
아, 조상수 여기서 저는 싫어하냐고, 이 미친 새끼야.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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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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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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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톡톡톡톡, 씨발, 몇 톡톡톡으로 쳐줄까?
에, 뻔했죠? 따르르.
와,
뚜루루루루. 차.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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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톡? 아!
아니, 씨발, 또 시작이가, 아니.
어디 가노, 어디.
왜 이래, 근데, 이 새끼 뭐. 미친방 시작했나? 씨발, 평타 왜 이렇게 아픈데? 어?
어.
아, 평타 왜 이렇게 아프냐고, 내가 아프나, 이 새끼.
제스킬 추가 옵션. <clears throat> 아! 민첩 받았. 어.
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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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아. 어디 가나?
아, 잠시만.
씨발, 어디, 어디, 씨발.
장난자재, 장난자재, 장난자재. 아, 내가 할 거 없는데, 이걸로.
왜 아까 십 레벨 말았던데 아프나?
어디 아픔.
뭐 하나, 근데?
뭐하노? 뭐하노?
아, 되겠냐고, 그게. 일초속단이잖아. 가고.
아, 존나.
깜빡거리노.
그 서로 잘한다.
아, 여기 안 떴노. 십일짜리 땄는데, 나쁘나, 이 게임.
불리하네, 길이.
오케이, 씨발.
아이씨.
아, 상대 힘 받았나. 아, 또 시작이가, 오고, 씨발.
오살자재 좋댔습니다. 오바! 장난자재.
어디가 오빠카? 어디가 오빠인데?
오지마. 요! 아, 씨발, 초대. 아, 돈 삭제, 돈 삭, 돈 삭제, 돈 삭제, 돈 삭제.
뭘 줬대? 돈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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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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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 돈 추가.
아, 뭐 앨런이노, 아.
멜론 좋구만, 엄사네, 씨발.
어디 해줄까?
아, 하필 십삼 멜론이고, 아.
어, 존나 아프다. 집산다까?
그거.
자제.
가라, 좀, 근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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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고. 어이, 존나 단단해, 뭐야, 이거!
음, 안 따다. 아, 레벨 구됐다!
아, 저기 존나 단단하네, 그냥 장난 안 빼고.
어디가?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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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천천히, 천천히.
아, 이 새끼 힘 받았나? 또.
힘 바퀴는 떨어졌구만. 나이스! 뭐야, 부두 됐네? 달다! 달다!
아, 게임 또 지랄하네, 나한테. 아, 개새끼가, 씨.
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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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다. 존내 달다, 존내 달다, 존내 달다, 이.
아.
국 못 먹죠? 먹을 생각하지 마세요.
아, 개방이 존나 싫다. 아.
뜨!
어디 갈까요? 아, 오바.
오바다, 이 씨발, 어디 오바까?
뭐야, 사십, 사십일 레벨이야? 가고 근데 뭐야, 이래야 하나 드
아, 역겹네?
실려. 오바 오바! 자, 주고 드 오케이 개꿀. 드
와, 너 존나 역겹다. 근데 씨발, 캐릭터 더블 꼬라지 보고 이 방방이 조절을 하네.
돼지인데요.
또, 이게 미친 새끼야!
또공은 씨발 레벨 육인데. 아니 이거 부작가겠네? 타임이지 다음.
타임즈 나오면, 씨발, 어디가 타임즈 나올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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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디다 달라붙나 뻔하잖아, 나 점치나.
아, 해로 걸었는데. 아!
그냥 뻔하잖아, 이 새끼야! 이 새끼, 오늘 적당히 떠야지.
해로 걸었는데.
씨발, 사람이 오늘 알았다는 거지.
일부러 똥 먹는 판단. 아, 보로트
아, 또 시작된다, 오.
어디가?
아, 브로토이 밑에까지 받았다. 아, 씨발, 돈까지 받았다, 와.
오짜깡 나생가인
어, 저게 뭐 몇 갠데, 근데, 스스로?
가든가.
야, 피곤 깔아놓는다. 레벨 떨어질 수 있다, 씨발.
그만 이러고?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운명, 소중한 사랑.
아, 역겹네 요새.
빛이 돼주고,
빛이 돼주고 메타쿠 됐어. 아, 아까 상처 역겹네.
너는 나의 첫사랑.
산사가는 몇시?
소리, 근데 그까지만 하면 안 되나. 천이백 데미지에 투돌이가 이 씨발 역겨운 거. 와, 또 돈 받았나. 와, 역겹네.
다시 또 받았잖아 두 번. 이천 데미지인데 가만히 가만히 앉아가지고. 어? 뭐야 이건?
어떻게 이천 데미지인데.
아, 뭐 할까? 따뜻지. 예, 성, 성거 정한 똥똥똥똥똥똥똥똥
와, 이거 어찌 이노, 와. 안 따네.
땅땅땅땅땅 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 다다다다다다당당당당당.
아, 존나 역겨운 거. 게임 플레이 족같이 하네.
아, 한 마리 스팸하는 거 보소? 아!
나 힘 또 찍어야 되나.
술 역겹네.
내가 더 역겨워. 아, 레벨을 존나 애매하게 줘갖고, 아.
오십 레벨 안 좋은 걸 다행하게 여기서.
저가서 씨발, 그까지 하면 안 되나, 어.
저 캐릭 바뀌면서 엄살 기스키 부리네 진짜. 뭐라 바뀔까?
캐릭 바뀌면 뭐하는데? 캐릭 바뀐다고 레벨 떨어지나?
에라 모르겠다. 그냥 오십 년 찍어야겠다. 그냥 죽겠다.
찍든지. 아, 또 민첩 삭제. 아.
아, 세이버 받았다. 족같네, 게임, 씨발.
세이버, 세이버, 세이버. 사십팔 레벨 세이버. 달달하죠?
아, 캐릭터 실화냐고, 이 씨발. 인간 캐릭터 줘야지. 내가 알았다 하지. 아, 오늘 존나 아파.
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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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다. 좋네, 달다, 달다.
아, 오늘 존나 아파.
그만 운이 없다까? 소중한 사랑. 개꿀 질러줄게요.
아.
고. 아, 지를 뻔했다. 어, 순식간에 레벨 떨어지고. 아니, 근데 뭐 얼마 쳐받는 건데, 돈.
아웃이 좀 씨발 안 되면 안 되나? 진짜로.
육만 원 쳐받고 있네. 어우, 역겨워.
레벨은 안 떨어지나? 아, 씨, 오십 찍을까? 족같은데, 게임.
찍어야지, 그럼. 뭐 할까?
아, 죽어 죽겠다 하면, 씨발.
찍든지.
아, 죽으려고 하면?
찍으세요.
세보세요. 아, 죽을란다, 씨발. 뭐 있나? 인생. 빠꾸 없지.
맞지. 찍어야지.
인생, 씨발, 빠꾸 어딨나? 그냥 먹는 거다, 인생.
그만해? 호호.
씨발, 지금 더 이상 성장 밀리면 어차피 게임 모르겠다. 더 이상 성장 밀리면 어차피 게임 모르겠어.
호호.
그냥 바닥 내리는 거야, 이거. 그냥 바로 내리자.
빤다, 빤다, 빤다 뭐서이? 아, 나 안 빼는 게 더 나은데, 나한테.
잠깐만, 너 그냥 바닥 바로 내릴 줄 알아, 남자.
레벨 일.
어, 꿈에서 일.
아, 잠시만. 아, 사십육 아!
아. 잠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 오십, 찍자, 그냥. 같이 하자, 오십. 오십 같이 가자.
고? 오십 찍습니다, 그러면.
어, 남자는 고지, 씨발. 남자는 밖으로 어딨노, 씨발. 남자가 줄 알았나?
네, 여자할래요?
아니, 뭐, 꼬치 따고 있는 새끼 맞나?
여자 할게요.
아이고, 씨발. 그냥 때라, 때, 씨발. 이놈아. 니 꼬치가 운다, 밤마다.
저. 아, 네, leveling 돌았네.
소중했어.
나이스. 아, 나이스 아닌데.
아, 좆됐다, 또 시작이가. 아.
어디가 대체? 잉. 레벨 안 떨어지나, 상대.
인생이란 이름을 찾아가 보세요. 여후 라디라디라로이 라디라디라로이 나나누 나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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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에 누나에 이름을 불러요. 상당 몇이야?
음.
사십팔? 먼저 선물 가겠네. 거라서 보니까 하는 일 보니까 이거
내가? 다시 레벨 떨어질까지 기다리면 되는데 내가 왜?
안 먹은 거 가지는 소중한 사랑.
사세리칸. 아, 레벨이 존나 빠르네.
아, 존나 씨발 아프네. 나한테 왜 그러나 또, 아.
왜 그렇게 좋댔구만.
어디가 줬댔는데.
가게요. 가게요.
사천육백 데미지가 실화가.
잠깐요. 더?
존나 세다. 진짜 인간 캐릭터 아니다. 씨발 사람 수준 넘어서 너.
누가?
이거.
고생? 더? 어봐.
어디? 어디 고생인데, 어디? 어디 고생인데?
어디라 가나 간다. 고생? 드! <laughs>
아, 영 점 일 초 차이 들었잖아. 손 들었잖아. 근데 운 족같이 없다. 씨발 게임 진짜.
하나 좋죠.